그렇지만 희망을 보는 게 어, 저희가 이제 국토위 간사, 법사위 간사가 동의해 주면 어, 웬만한 법은 다 통과가 됩니다. 그런데 아까 보셨지만 어, 국토위 간사하고 어, 저 법사위 간사가 동의를 했어요. 기본적으로 이거는 기본적인 원칙을 동의한 거예요. 그런데 아마 가장 반대하는 데가 정부일 겁니다. 정부가 여태까지 계속 반대해온 것처럼 반대해 왔어요. 그래서 어, 제가 저도 지금 국토위의 법안소위 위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법안소위하는 어, 몇 명이냐면 열한 명 중에 한 사람이거든요. 분명히 이제 거기서 갑론을박이 있을 거고요. 어, 제가 생각하는 전략은 이거를 그냥 무효화해서 양성화 시키자고 하면 뭐 맘대로 해라가 나올 가능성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어, 기본 원칙은 얘네들 이제 전략을 양성화를 해달라고 접근을 하고, 안 되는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얻을 수 있는 걸 지금 얻어, 얻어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마을처럼 기간이 십구 년 이전에 과징금도 내고 하셨는데 이제 규정이 강화돼 가지고 어떻게 손쓸 수 없는 거, 그리고 이제 말씀을 들으니까 이제 몇 가지 사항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의견을 잘 모아주시면 어, 그러니까 요번에는 조금이라도 앞으로 가-, 한 발짝이라도 앞으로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할 거고요. 아, 구청 어디 갔지, 팀장님? 팀장님. 아까 구청, 아, 팀장님 오셨는데요. 이제 아마 그 팀장님도 이제 이거는 하나 협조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뭐냐면 국회에 법안이 올라와 있잖아요. 이게 이제 어떻게 결론 날지 모르니까 그 결론이 날 동안까지는 이제 부과하는 걸 좀 유예를 이제 힘드시면, 예, 예, 예. 그렇지, 그렇지. 예, 예. 그래서 구청장이 권한이 백 퍼센트 있는 건 아니지만 지금 국회에 법안이 올라와 있고, 어, 그거를 근거로 해서 한번 건의를 한번 해보세요. 예? 건의를 한번 해보시고, 아, 가능한 한 저희들이 국회에서는 빠른 시간 안에 결론을 한번 내려고 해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예, 더운 날씨에 고생을 하셨고요. 그리고, 어, 의견을 모아주셔야 돼요. 예, 의견을 분명하게 모아주시고, 그리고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면 개인적으로는 어떤 분은 열 개, 다른 분은 뭐 다섯 개 이렇게 될 수도 있는데 그래도 의견을 모아주셔야 됩니다. 예, 의견을 모아주시면 저 우리 그 회장님들하고 잘 협의를 해서, 어, 진행을 하, 하도록 할 거고요. 진행 상황은, 어, 제가 여러분들 그 혹시 그 그룹 단톡방 같은 거 있으세요? 네. 그러면 제가 그 그러니까 저는 지금 논총연에다가는 제가 어, 필요한 경우 의견을 드리고 있거든요. 논총연에. 혹시 논총연 회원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 단톡방에다가 진행 상황을 제가 올려드릴게요. 예, 단톡방에다 회장님을 통해 올려드리는지 아니면 저희 직원이 하나 가입을 해서 한 사람이 가입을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거 있으세요? 혹시 여기까지 오셨으니까 궁금한 거.
궁금한 건 없고요. 좌우장 이번에 꼭 좀 통과 좀 해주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아, 아닙니다. 지하철 제이경인선 말씀드릴게요. 제가 어, 지금 제이경인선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당초 노선이 그러니까 백 원을 들이면 백 원이 나와야 노선을 할 수 있는데 당초 노선은 백 원을 들이면 칠십이 원 나오는 거로 돼 있어요. 그런데 그게 발표되기 전에 저희가 광명 차량기지에 갖다 붙이도록 돼 있거든요. 광명 차량기지 이전하는데, 그런데 광명 차량기지 이전 사업이 일단 무산이 됐어요. 그래서 저희 거는 발표도 못하고 이제 그 흐지부지 돼버렸는데, 제가 그래서 대안으로 박남춘 시장 계실 때 대안을 이미 다 준비를 해가지고 어디까지 가 있냐면 광명 어, 신도시가 어, 남북 철도가 놔집니다. 그 철도하고 연결하는 노선으로 어, 이미 그 인천시에서는 검토를 다 끝냈고요. 국토부에 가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어, 지금 제 생각은 빠르면 십이월이고 늦어도 내년 상반기까지는, 그러니까 삼월 전 일, 사분기까지는 어, 예비 타당성 조사를 다시 올리려고 합니다. 근데 그거는 비씨 값이 백 원을 내리면 한 백, 백오 원에서 백십 원 정도 나오기 때문에 그거는 아마 특별하게 문제가 없는 한, 어, 될 건데, 갈등 요인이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 기존 노선하고는 조금 달라집니다. 서창까지는 똑같은데요. 서창 북쪽이 조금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는 확정될 때까지는 이쪽은 가능한 한 말씀을 안 드리려고 그러고, 저희 쪽은 청학에서 시작을 해서 뭐 논현, 그냥 신연수 논현, 도립, 그다음에 서창, 그다음에 그 저기 시흥, 신천까지는 똑같습니다. 그 이 북쪽이 좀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어 기대하셔도 되는데, 이것도 역시 어 힘을 좀 모아주시면 어 될 겁니다. 그리고 제가 왜 이거에 매달리냐면 당초 여기 그 정관장 사거리였거든요. 당초 여기. 그래서.
이 제이경인선이 되면 아마 지금 여러분들 사시는 데는 아마 도움을 좀 많이 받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예, 다른 것보다 양성화도 중요하고 사실은 정책적으로는 제이경인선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앞에 지금 어, 엘에이치 건물이 들어와 있잖아요. 네. 신혼부부 하는 거. 그래서 내가 제가 회장님한테 잠깐 말씀드렸는데 혹시 그쪽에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무슨 무슨 얘기를 하면 그 엘에이치하고 싸우실 필요가 없어요. 저한테 얘기를 하시면 어, 제가 엘에이치하고 의견을 나누면 됩니다. 박수! 또 혹시 뭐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저는, 저는, 어, 인천에서 태어나서, 어, 아버님이 이제 천안분이고 어머님이 아산분인데 결혼하셔서 첫 직장이 한국화약이었어요. 그래서 그 경비를 삼 년 하시고, 어,
운봉, 운봉 왜?
네, 그래서, 어, 인천에 태어나서 초중고등학교를 다 나오고 유튜브 통계에서 삼십 년 근무하다 왔, 왔기 때문에 저는 사실은 국회의원하는 걸 마지막 봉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운봉?
고향에 대해서. 그래서 저 여러분들도 그냥 편하게 이제 저, 저를 포함해서 구청장도 마찬가지고 시장도 마찬가지고 시의원, 구의원은 선출직이라고 선출직. 선출직이라는 거는 주민의 요구에 응답을 안 하면 다음에 안 뽑아주시는 거예요. 아니 이건 뭐 싸우실 필요가 없어요. 예, 안 뽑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 편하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 저 보좌진들도 아마 결론 날 때까지는 잘 협조를 해드리고, 예, 그리고 오늘 수고하셨고요. 어, 조심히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그, 저기 뭐야, 그 마을에서 인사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그.